음마 핫소스!
아, 진짜 나 안 할래.
왜?
이 새끼 왜 이렇게 벌벌 떨어 진짜.
야, 잠깐만, 너무 그래.
씨처럼.
아, 빨리 해!
혜성이 봐봐! 이 새끼 왜 갑자기 기도하냐?
영하 1도야.
혜성이 아까 전에 양치 30분 동안 했어.
왜?
몰라!
오늘 우리가 위험한 소개팅을 할 거다.
위험한 소개팅.
위험한 소개팅.
자, 오늘의 게스트 유튜브계 아이돌 유튜브 1도 고말숙!
유튜버 유튜버!
자, 가운데 가운데.
미녀다.
저 누나 이쁜데 누구지? 할 수 있는 사람들 무조건 있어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 활동하고 있는 고말숙이고요. 현재 밀크필름과 특전 소녀전선을 같이 하고 있어요.
오.
하여간 혜성이 좋아하는 채널은 혼자 다 운영하고 있네. 혜성이는 야동 사이트 가끔씩 막힐 때는 밀크필름을 봐.
누구요?
예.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팅을 할 거예요. 4명 중에서 최악의 남자 한 명 뽑아주시면 남은 소품으로 다 조져버릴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저기 앉아!
어, 그래, 앉아서 시작하게.
앉아!
간단하게 말숙이랑 뭐 이런저런 얘기.
아, 참고로 여기 아이돌도 여기서 찍었어요.
아, 정말요?
네.
네, 저희 게스트 전용 스튜디오입니다.
헬기쇼.
아, 헬기시다. 아, 저희 근처에 군부대도 있어가지고.
아, 정말요?
네.
괜찮아.
자, 일단 복면맨들 투입하고.
너무 야한데요?
왜요?
네, 뭐 복면맨들이에요.
역시 망상왕.
아니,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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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야, 왜 나는 벌칙맨이 푸시야?
<laughs>
아!
뭐지?
야, 너무 무서워. 자, 말숙이 어서 온 거 환영하고.
아니, 말숙 씨 남자친구 있습니까?
아유, 없으니까 나왔죠. 아유, 없으니까 나왔죠.
가만히 있어!
뭐야 이거! 잠깐만!
남자친구 없으신 지 오래되셨어요?
저 한 2년 된 것 같아요.
야, 뭐야! 아, 2년 됐어?
네.
왜, 좀 튀기세요?
아니요, 아니요.
이 말숙아, 제발 가만히 좀 있어, 오빠 친구.
뭐지?
야, 뭐야 이거! 고등학교 졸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거 말숙아!
저 졸업한 지 10년 됐어요.
아, 유튜브를 시작하는 지는 그럼 얼마나 되신 거죠?
유튜브는 한 5년 된 것 같아요. 5년 된 것 같아요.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어요.
계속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유튜버.
말숙아!
네.
그냥 가라!
아, 오늘 주제가 소개팅이잖아. 그럼 우리 멤버들 자랑 한 번씩 해보자. 자기소개 같은 거.
저는 60만 유튜버 배말랭입니다.
오.
저 자차 있고요.
똥태야.
자가주택 있고요.
저 왼쪽을 못 쳐다보겠어요.
뭔가 눈치챘어.
영희야, 너도 해.
말숙아.
야, 이 뭔데 이거?
형 매력 어필 좀 하자! 아, 말숙이 뭐 오면서 다녔던 땅들 있잖아.
네.
그거 웬만하고 오빠 집안 거고.
아니, 사람을 돈으로 살라고 해.
그게 제일 쉬우니까! 그거랑 보니까 말숙이 너 키 굉장히 크다. 어? 너 나 싫어하냐? 네 옆에 내가 어울려.
아, 근데
웃어? 웃어?
말숙 씨, 진짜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웃지 말아 주십시오.
네. 네.
야, 너 웃는 거야?
모르겠어요. 웃을 때마다 맞는 것 같은데.
야, 근데 나 진짜 한 대도 안 맞아서 존나 불안해.
나도 뭔지 모르겠는데 말숙아 그냥 주머니에 손 넣고 있어라.
아, 저는 말숙 씨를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어.
저분 왜 울어요?
혜성이가 이제 엊그제부터 여자 안 때리기 챌린지 시작해서 자기 땄어요 지금. 사랑하는 여자 안 때립니다. 이제 안 때려요. 뭔데?
나 쉴 수가 없어.
저희 매력 어플 딱 들었는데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 이상형은 웃긴 사람 좋아해요.
어!
티키타카 잘 되는.
어! 나다!
지금 오빠 꼴 웃었지?
못 보겠어요.
말숙아, 나 물 한 번 맞고 싶은데 너 행동 중에 내가 물 맞았던 행동이 뭘까 생각이 나면 잘했다 야. 말숙이 잘한다.
야, 무슨 일이야?
말숙 씨는 연상이 좋습니까? 연하가 좋습니까? 동갑이 좋습니까?
아, 저는 제대한 사람이면 다 좋아요.
야, 이거 어떻게?
뭐? 아! 아, 매워!
죄송해요, 못 들었어요. 뭐라고요?
제대한 사람, 좀 군대 갔다 온 사람.
아, 군대 갔던 사람이요?
혼자 사세요?
아, 네?
아, 저 들어간다! 아, 저 들어간다!
무례함 들어간다.
혼자 산다니 왜 무리하고 1인 가구 얼마나 하는데? 어? 아, 근데 오빠 것도 지금 보니까 전 남친들이 다 쓰레기였다고 하셨던데? 어떻게 쓰레기?
네.
이거 죽여버릴 거야! 이랬니? 이랬어?
때렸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 내가 보니까 키가 너무 크셔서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아, 요즘 또 밀크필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감독과 작가로서 운영하는데 또 고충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네. 아, 이제 남자 배우가 좀 부족한 게 좀 고충입니다.
아, 그래요?
네.
남자 배우들 많은데!
성기노출도 가능한?
네? 그건 필요하지 않아요.
말숙이가 그거를 다 감독하고 각본을 짜는 거야?
네.
야한 생각을 평소에 많이 하시네요.
네, 저 일상생활이 좀 안 돼요.
아, 진짜요?
저도 야한 생각 많이 해요.
아, 근데 장르가 달라요.
같이 야한 생각 해봐요.
저를 섭외한 이유가 있나요?
제일 찐따스러워요.
여기 왕찐따도 있는데?
아, 약간 삭발한 모습이 괴짜가지고
아,
아니 다음에 섭외를 할 수 있다면은 우리 중에 또 다음번에 섭외하고 싶은 사람이 있나?
일단은 키 크면 탈락이라서.
여기서 제가 제일 작습니다, 말숙씨. 저는 고추가 작아.
<laughs>
저는 고추가 작고 가슴이 커서 여성 배우로
저희가 이쁜 게스트 처음이에요.
아, 네.
저기 이쁘면 똥 안 싼다는데 똥 싸세요?
저는 그런 걸 잘 몰라요.
아, 역시 요정이구나. 아우 씨. 야, 진짜 나 이런 남자는 정말 싫다는 사람 있어요?
여유증 있는 사람 싫어해요.
저 여유증이 말끔히 치료됐고요.
<laughs>
단지 고추가 작을 뿐.
말숙 씨, 솔직히 여기 있는 남자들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습니까?
네?
지구가 멸망했어.
이 네 명 중에 한 명.
바퀴벌레랑 이렇게 내 살았어.
그래도 밀크필름 나와준 선웅님이 제 눈에 제일 잘생겼죠.
아, yes!
야, 너무 아이돌식 대답이잖아.
와, 진짜 너무 재밌다.
저 죄송합니다. 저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아, 예, 예. 아, 예.
말숙아!
앞으로 유튜브 하면서 꿈이 있으신가요?
이렇게는 되지 말기. 저 제일 안 맞은 사람이 누구예요?
선응인 것 같은데? 얘 봐봐 얘!
그래요?
얘 이렇게 돼 있잖아.
야, 저 새끼 코피다!
안 돼요.
저 새끼 코피다!
우와! 진짜?
진짜요?
그 남사친이 있어요.
네.
스킨십 어디까지 허용이 돼요?
김밥맹이?
예?
폭력은 다 돼요.
아, 옷 쟁겨줘.
근데 막
막.
웃기고 있네, <laughs> 씨발.
밀크필름 소재 하나 생각났다.
와!
레깅스 입고 브라타 입은 여자랑 둘이 등산 간 거야. 아! 근데 둘이 등산을 갔는데 조난당한 거야. 아, 너무 추워해서 꽁꽁 안는 거야. 그래 살이 맞대지잖아. 갑자기 커져가지고 떨어져. 아, 너무 추워. 안아. 이거 어때요?
지금 저 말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말숙이는 근데 지금 연락이 잘 안 될 것 같아.
아, 저 잘해요.
사귀면 잘한다.
아, 그럼요.
말숙 씨, 이따 전화번호 줄 수 있습니까?
네. 아니요, 그건 안 돼요.
와, 나도 줄 생각 없었어.
저 니마이다. 저 니마이다. 야, 너 같은 애한테 주겠냐?
이 정도 까였으면 끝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이거 어때요, 이거? 말숙이 밀크필름하고 하니까 말숙이랑 까다하게 상황극.
아, 좋아. 누구부터 해?
너부터 치새끼야. 알았어.
말수가 내가 너무 오래 해서 화났어?
아, 저 구라 좀 치지 마세요.
아, 진짜. 그럼 이렇게 하자. 말숙 씨가 나한테 화난 거야. 말숙아 왜 그래? 화났어?
다.
정신.
가슴 만질래? 아니 왜 이렇게 하면 와뿐도 하는데 왜 너는 안 물어봐?
자, 이번에는 선웅이가 어젯밤에 나 술 마실게 하고 그 다음날 아침까지 연락이 없던 거야.
오.
야 말숙아, 아 미안하다. 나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서 기억이 안 난다. 야.
귓방맹이 한 대 맞고 정신 차리고 기억할래? 아, 진짜 싫어요.
그럼 가슴 만지는 거.
자, 다음 그러면 건우는 여행 가서 같이 재밌게 놀고 자다가 전 여자친구 이름을 갑자기 잠꼬대로 말한 거야.
아.
아, 시작하겠습니다.
없냐?
야, 씨, 방금 진짜 최고였다, 맞지? 어우, 수정아.
아니, 상황극이 너무 쓰레기예요.
수정아. 수정아. 수정이를 들은 말숙의 반응은?
꿀어, 개새끼야.
왜? 말수가 꿀까? 알았어, 꿀게. 이제 어떻게 해줄 건데? 야, 너 여행 오더니
자, 이쯤 하면은 최악의 남자 고르고 끝내자, 제발.
그래 이제 고르고 끝내자 제발.
최악의 남자는 저, 아,
야, 긴장감 있게. 야.
자, 고말숙이 뽑은 핫소스 최악의 남자는요?
최악의 남자는 누구?
여유증.
예! 최악의 남자는 찌찌 병신! 어차피 내 스타일 아니었어.
그래라.
그래 차라리 물을 뿌려라. 물을 뿌려. 야, 씨!
카메라!
말수가 고생해서 고마워.
아, 아니요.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
아, 진짜 올해 들어서 제일 많이 웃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주 최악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말도 예쁘게 하는 것 봐, 우리 말숙이.
소년전선 많이 봐주세요. 아이고, 제발 그만하지.
야, 이